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오창섭 외 십사 인이 지은 행복의 기호들이란 책입니다. 어, 디디피 서울디자인재단이 출판을 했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 디디피는 옛날 동대문 운동장이요. 그러니까 지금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죠. 우리 다섯 살 훈이가 싸질러 놓은, 어, 형이상학적인 건축물, 이 안에 있는 디디피 디자인 뮤지엄이라는 공간에서 실제로 전시도 하고, 어, 여러 컨텐츠화 했던 내용들을 책으로 모은 것입니다. 음, 디자인과 일상의 탄생이라는 부제에서 느낄 수 있듯이 이 책은 우리의 삶의 일부분, 사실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여러 디자인 용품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작게는 제품의 소개들, 그리고 제품의 기원부터 하여 넓게는 해당 제품들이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요. 사실 책을 도서관에서 후루룩 펼쳐봤을 땐 오호, 그림이 꽤 많습니다. 도표도 있고요. 뭔가 대한민국 광복 이후의 근현대사를 수놓은 여러 가지 물품들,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물품들이죠. 음, 왜 이를테면 휴대폰 솔직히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냉장고 없으면 엄청나게 불편할 거예요. 물론 뭐 죽자고 또 따진다면 없어도 살 수 있죠. 냉장고도, 전자레인지도, 세탁기도, 청소기도 물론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다른 가전제품 혹은 다른 어떤 오브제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그 차지하는 영향력이 막대하고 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무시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냉장고의 최초 모델, 그리고 냉장고의 발달한 변천사, 세탁기, 청소기, 텔레비전, 그리고 오디오 프로그램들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중간중간 도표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재미난 이점들은 뭐 예를 들어서 가전기기 보급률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에 대한 것들도 있고요. 예를 들면 뭐 일반 냉장고는 가전기기 보급률이 일 점 영오네요. 그러니까 백 집에 백다섯 대, 한 다섯 집 정도는 두 대를 갖고 있다는 뭐 이런 논리가 되겠는데, 티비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일 점 이오 대 정도가 되고요. 이런 도표들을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재밌는 게, 어, 최초의 오디오 시스템, 오디오, 뭐 라디오, 워크맨, 마이마이, 아이리버 엠피쓰리 플레이어들을 쭉 쫓아오다가 막판에는 별이 빛나는 밤의 역대 엠씨들을 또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나라에서 이 라디오라는 컨텐츠가 차지하는 비중은 사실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크다, 크지 않다고 보지만 또 그 와중에 이 별이 빛나는 밤에가 갖고 있는 영향력은 정말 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그 별밤지기라고 얘기하는 이문세, 가수 이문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책에서 보면 십사 대 별밤지기였고요. 실질적으로 음, 한 십이, 삼 년, 십이 년 정도 별밤지기를 했네요. 그리고 몰랐는데 가장 최근에는 작사가 김이나 씨가 또 별밤지기로 활동을 하고 있네요. 뭐 그 전에 박경림도 있었고, 뭐 또 누구냐, 제가 기억하는 별밤지기 옥주현 맞아요. 옥주현도 꽤 제법 잘했어요. 맞아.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이 제품들의 우리나라 신문 지면 광고도 있고, 아, 이 책은 사실 뭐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무슨 의견을 말할 게 사실 부득이하게 없는 게 워낙 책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티비가 뭐 보는 행위, 빨래하는 행위, 먹는 행위, 보관하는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후반부에 약 십여 명의 각 분야 전문가들이 열네 가지, 열네 명이구나 이야기하는 이 에피소드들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저 단순히 뭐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을 빗대어 이야기하는 영역도 있는 반면에 또 굉장히 형이상학적이고, 어, 객관적인 팩트를, 사실을 갖고 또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 책의 가장 궁극의 백미라고 한다면 저는 이 부분을 꼽고 싶어요. 예를 들면, 음, 어, 냉장고야. 그럼 냉장고 챕터 말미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냉장고가 들어가는 역대 어떤 칼럼 혹은 문학, 소설 등에서 냉장고가 어떻게 어필이 되었고 어떻게 표현이 됐는지에 대해서 몇몇 작품들을 소개합니다. 그 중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냉장고가 있다는 것은 이 집의 재력이 얼마나 튼튼한가를 보여주는 것이었다. 선풍기 없는 집이 수두룩한 형편의 냉장고는 귀물 중에 귀물이었다. 그런데 집은 그저 평범한 한옥이었다. 잘 사는 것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알부자였던 것이다. 조정래 작가가 쓴 한강이란 책에서의 구절을 갖다 쓴 거고요. 또 이어서 이제 세탁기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또 이런 구절이 어필이 되는데요. 어머니는 가랑이 사이에 빨래판을 놓고 거품이 무럭나는 빨랫감을 힘차게 문지르고 있었다. <clears throat> 어머니는 빨래를 빠는 동안 연신 씩씩거렸기 때문에 화난 사람처럼 보였다. 김애란 작가가 쓴 달려라 아비라는 책의 일부입니다.
뭐라 그럴까, 우리가 어 사실 뭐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티비, 청소기 뭐 이런 것들 대단하다고 보면 대단한 걸 수도 있겠지만, 우리 주변을 채우고 있는 이 모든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총천연 세계, 또 이렇게 서사적으로, 그리고 또 이렇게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본 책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 책은 독보적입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여러 제품들, 그리고 그 제품들을 상징하는 기호들, 그 모든 것들을 책에는 꼼꼼히 담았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제 또래의 독자들이라면 과거의 향수를 제법 느끼면서 또 현실은 어떻게 변해왔는가라는 그런 시대적 흐름을 마주하면서 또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젊은 세대들에게는 아, 이 시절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라면서 마치 박물관을 가보는 듯한 경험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